햇빛도 너무 세고.
아이고, 여보가 이걸 사야겠네.
아이고.
자, 여보.
아, 뭐야.
아이고, 이쁘다.
아유, 뭐야.
아유, 모자를 왜 뜯지?
이 모자에 당신 정수리가 닿았잖아. 내 정수리 아주 썩어 문드러질까 봐 그래. 아니, 그리고 이렇게 같이 산 지 10년 된 부부가 이렇게 막 모자 씌워주고 막 그런 부부가 어딨다고 그래요.
왜 없어?
어구.
아니, 거친 것 같아.
여보, 여보, 여보.
이야, 아름다워.
여보, 우리는 꽁냥 꽁냥 꽁 냥냥냥냥냥냥냥냥 꽁꽁꽁꽁꽁꽁꽁꽁꽁.
꽁냥 꽁냥 꽁. 냥냥냥냥냥냥냥. 어구, 박았어.
어머, 괜찮아 괜찮아 여보.
뭐 하는 거야 이게?
아유, 진짜 지겨워.
우리는 이렇게나 사이가 좋은데 저 커플 봐. 어머 세상에, 저 남편 때문이야.
저거풀이 왜? 남편이 왜?
그저 연애할 때는 사랑꾼인 척 하더니 결혼하고 보니까 할 줄 아는 건 술 퍼먹는 거밖에 없어. 저번 주에는 춘선이 동생들 홍일우랑 신명이까지 새벽에 집에 끌고 들어와서 고추장 불고기를 해잡수는데 얼마나 대단하시던지. 이렇게 취해가지고 아주 결혼해서 너무 좋다. 윤아야, 난 너만 있으면 돼. 나도 나만 있으면 돼. 나만 나만. 내가 산 집에서 나만 있고, 내가 산 차 나만 타고, 내가 번 돈 내가 쓰는, 나 혼자만. 나도 좀 나 혼자 산다 좀 나가보자. 나도.
아니,
어머머 세상에나.
아니 잠깐만, 오늘 무슨 홍윤화 디너쇼야?
오늘 왜 이래?
어머, 내가 성질이 불과 어제 있었던 일이라고 했나봐.
오늘 그 날라다녀 오늘. 아유, 나도 할 말 있어.
왜 저러네?
저 여자 좀 봐봐.
어?
저 여자랑 결혼하면 어쩔 뻔했어. 눈가를 이렇게 툭 튀어나와가지고 생긴 거는 무슨 라바같이 생겼잖아.
아유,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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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그러워.
저거 뭐야?
어머 징그러워.
우리 일이나 하자고. 아우 정말 재수.
그래요, 그래요.
잠깐만, 여보, 이 앞에 한번 쓸어야 될 것 같은데.
너무 지저분하네요.
그럼 우리 옛날처럼 이렇게 가위가위보 해갖고 진 사람이 한번 쓸까? 자, 가위가위보, 가위가위보, 가위가위보.
아, 자, 가위가위보, 가위가위보, 가위가위보.
어, 뭐야, 왜 이렇게 잘 맞아?
아, 뭐야, 우리.
우리는 완전 천생연분이네.
아, 여보, 정말 너무 so sweet이에요.
어머, so sweet 같은 소리 하네. 돈 안 되는 짓거리는 세계 최고야. 아우,
무슨 상관이야?
이벤트에 돈 쓸 줄 모르는 못난 놈.
아, 왜 이래 도대체.
징그러워. 여보 여보, 우리도 다정하게 가위바위보 한 판이나 할까? 지는 사람은 대가리가 깨지는 걸로 해.
가위가위보. 아, 잠깐만, 목숨 걸고 할게.
<laughs> 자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아싸!
가위바위보.
아싸!
어머.
가위바위보.
<laughs> 여보, 어떻게 한 번을 못 이겨?
지금은 져도 돼.
왜 줘도 돼?
아니, 지금은 져도 된다고.
왜 줘도 돼?
밤엔 내가 이기니까.
여보,
힘이 더 세졌어.
와, 내가 오늘 밤 당신을 죽일 거야.
아유 참난 죽이기는 아이고 무슨 본죽이나 처묵처묵하게.
본죽을 왜 처먹어?
아유 이겨 진짜.
안 되겠어. 내가 그냥 엄청난 홈런을 칠 거야.
아유. 아이고 제발 말만 하지 말고 말만 제발 홈런은 무슨 개뿔 파울볼이라도 좀 쳐봐라. 진짜. 도대체 우리 때문에 왜 4번 타자가 없는 거야? 그리고 왜 그놈의 경기는 왜 맨날 취소가 되는 거야? 비 온다고 취소, 눈 온다고 취소, 날씨가 좋아도 취소, 술 처먹고 들어왔다고 취소, 녹화 끝나고 힘들다고 취소, 떡볶이가 잘 팔려도 취소. 내가 그래서 너무 억울해서 예약을 했더니 어제는 노쇼가 났어. 어떻게 그래요? 노쇼.
이거 진짜야.
당신 괜찮아?
이거 진짜야.
괜찮냐고?
제발 집에서 좀 만져. 맨날 카메라 감독님 계실 때 맨날 영일이랑 영지 앞에서만 이놈의 CJ ENM에서만 만지고 나를 왜 이렇게 아끼고 건드리질 않는 거야. 내가 무슨 고려청자야. 내가 무슨 차라리 이럴 거면 나를 박물관으로 보내.
어머 세상에, 어떡하면
아니 어디까지가 진짜 어디까지가 가짜야 도대체?
너무 헛소리를 많이 한 거야.
어머 많이 화가 났.
너 다이어트해서 그래. 내가 그럴 줄 알고 이거 좀 챙겨왔어. 이거 좀 먹으면서 이거. 자, 이거 맥반석 계란이야.
이거 언제 챙겨왔어요?
항상 힘들잖아. 걱정하지 마 여보.
당신 정말 so sweet이에요. <laughs>
어 뭐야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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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
야, 이거 뭐야?
야, 너 왜 이러는 거야?
갑자기 야 이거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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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 좋아.
야 뭔가
어머, 야 들어가.
왜 저래?
야
야, 아, 뭐 하는 거야? 아, 야 들어가. 뭐 하는 거야? 들어가.
잠깐만.
어머. 아, 근데 손을 왜
수고했어.
뭐야?
야, 왜 저, 너 들어가.
돈을
이 부분 좋았다.
들어가. 이 부분에 왜 이렇게 힘을 싣는 거야?
이 부분이 뭐라고 도대체?
귀엽.
5만 원씩 주면 또 다 내 돈이잖아. 내가 이렇게 하소연하니까 시어머니가 어저께 전화가지고 윤아야 그거 정말이냐? 그거 뭐 대본이지? 아유 어머니 대본 같습니까?
아, 무슨 소리야 그래.
예? 진정성이 안 느껴지십니까? 대전에 사시는 김송자 어머니 제가 장난하는 것 같습니까?
하지 마. 엄마 힘들게 하지 마.
여보 우리 지금 당이 떨어지는데 뭐라도 먹어야 할 것 같아.
그래 알았어 알았어.
내가 여기 뻥튀기를 좀 준비해놨거든.
뻥튀기 좋다.
맛있겠다, 맛있겠다.
그래 우리도 좀 먹자.
이거를 아 잠깐만요.
나도.
아, 은영이도 좀 먹어.
아니 무슨 소리야.
아니 그쪽 돈으로 사 먹어 왜 남의 거 이렇게 노나 먹자 그래?
아니, 은형이도 좀 먹어야 돼. 은형이 지금 너무 우울해서.
아 참아. 그러면 뭐 먹어보시든가. 자 이렇게 이렇게 이거 해보시든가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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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
이거 이렇게 하시든가.
아유,
아유, 잠깐만.
이렇게 이렇게
아유, 아유, 아유,
우연히 내게 오나 봐. 봄 향기가 보여. 너도 같이 오나 봐. 저 멀리서.
안 노나 먹는다고. 안 노나 먹어.
와, 뭐야?
이 돈을 내가 돈을 안 노나 먹는다고. 안 노나 먹어.
야, 이게 뭐야?
야, 너 진짜 왜 그러냐? 야, 너 진짜 왜 그러냐?
야, 이거, 야, 이거, 야, 아니,
밟지 마. 밟지 마. 내가 싹 다 주워.
잠깐만, 이게 너 진짜 왜 이러냐?
뭐야 이게?
아니, 잠깐만.
너 진짜 왜 이래?
어제 진짜 싸웠어?
한 대만 때리기로 했잖아.
왜 여기서 화풀이를 해?
안 노나 먹는다고?
하나만 하기로 했잖아.
뭘 자꾸 노노지?
그만해, 그만해.
아우 세상에.
지금 뭐 하는 거야?
어?
어?
왜 그래요? 갑자기 또?
외간 남자랑 지금 뭐 하는 거야?
아니 여보. 아니 그게 아니고 난
어? 내가 맨날 참는다 참는다 했는데, 어?
여보.
당신 앞으로 여기서 발 붙일 생각하지 마.
아니 여보.
여기서 발 붙일 생각하지 마!
어떻게 그래?
내가 평생 안아줄 테니까 발 붙일 생각하지 마!
여보.
와!
여보.
너! 야! 야! 야!